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우리의 영혼, 몸은 법적으로 구원을 이룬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영이 구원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몸이 있는 동안에는 혼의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그 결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몸의 부활을 입음으로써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그냥 여기서 있다가 열심히 일하고 선한 일하고 죽고 천당 가면 구원을 완성시킨다, 구원을 얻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을 받은 것은 영의 구원을 받은 것이고 혼의 구원을 이루어 가는 것은 혼이 소생되는 것이고, 우리가 구원이 완성된다는 것은 몸의 첫째 부활을 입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는 것은 다른 말로 영원한 죄의 형벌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것이죠. 마귀의 통치로부터 자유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구원을 이루어 간다. 지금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 간다는 것은 죄의 세력과의 싸움에서 승리한다, 그 뜻이고, 마귀의 시험으로부터 승리한다, 그 뜻입니다. 구원을 완성시킨다는 것은 죄의 존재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것이고 마귀의 존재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귀들은 예수님 재림 후 1000년 동안은 무저갱에 있을 것이니까 우리가 정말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안다면 종말론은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우리는 종말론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신학계에 지금 만연하게 퍼져 있는 것이 무천년주의, 무천년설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이 천년왕국대라는 이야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사이가 천년왕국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분도 그분들 나름대로의 이론이 있겠지만 그거를 목숨을 걸더라도 그렇게 받아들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지금이 천년왕국이라면 마귀는 무저갱 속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이 꼴로 사는 이유는 뭐 때문입니까?
지금이 천년왕국이라면 마귀들은 결박당하여 밧줄을 차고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근다고 말씀하세요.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3절의 말씀. 그런데 그들이 나와서 이렇게 난장판을 치는데도 어떻게 이것이 천년왕국이 될 수 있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종말론이 중요할 뿐만 아니라 죽음뿐만 아니라 죽음 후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우리는 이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망이 있다라는 사실은 예수님의 재림도 휴거의 소망도 있지만 지금 죽는다 할지라도 소망이 있는 이유는 낙원에 가서 가히 표현할 수 없을 만큼의 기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바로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삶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나타낼 수 있을까? 나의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루를 살아가는 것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존재의 이유입니다. 우리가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것 때문에 예수 믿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특권을 누리는 삶을 산다. 이 땅에서 그렇게 산다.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산다. 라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삶입니까? 여러분, 죽음 후의 삶은 어떻게 결정되느냐? 다른 말로 우리의 구원의 완성은 어떻게 결정되어지느냐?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어떤 삶을 사느냐가 결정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흔히들 우리가 많이 인용하는 라틴어가 뭔가 하면 memento mori라는 말이 있습니다. Memento mori 많이 쓰기 때문에 알 수 있을 거예요. Memento mori는 죽음을 기억하라. 내가 아무리 잘나고 위대해도 너는 죽는다. 언젠가는 죽는다. 그러니까 우쭐대지 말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겸손하라. Memento mori라는 뜻을 쓰고 또 한편으로는 carpe diem이란 말을 씁니다. 오늘을 잡아라. 그 말은 이 순간, 이 순간을 즐기고 이 순간에 충실하라. 정말로 중요한 것은 언젠가는 죽기 때문에 carpe diem, 지금 이 순간 여기의 삶이 중요하다. 그래서 로마 때부터 많은 사람들이 memento mori carpe diem이란 말을 많이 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도 그 말을 많이 써요. Memento mori, 언젠가는 죽게 되니까 겸손하라. 겸손하고 오늘 이 시간에 충실하라. 이렇게 하지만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memento mori carpe diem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죽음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 후를 기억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 후를 기억하기 때문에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새롭게 살아야 되는 것이죠. 죽음 후를 기억하라. Memento post mortem. Post는 후라는 뜻이고 mortem, mortal, 죽음이라는 뜻이잖아요. Mortem. 그러니까 memento post mortem 그리고 carpe diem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죽음 후를 기억하며 오늘을 살자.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